아, 이건 뭐 어떤 음식이냐에 따라 다른데. 안녕하세요. 르노코리아 브랜드 앰버서더 펜싱 선수 오상욱입니다. 어, 파리인 것 같습니다. 파리에서는 이제 어, 이관왕을 할 수 있었고 아시아인 최초기도 하고 저한테는 더 의미 있는 메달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, 저는 슬픈 K발라드 듣기를 좋아해요. 좀 가사 읽는 걸 좋아해서 제 감정에 따라서 그 뜻이 다르게 전해지더라고요. 요즘은 나는 반딧불이라는 노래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. 콘서트 느낌으로 음악 듣기입니다. 그 차에 일단 noise cancelling이 장난이 아닙니다. 일단은 스피커 자체가 보스여서 그런 음악을 틀면은 진짜 그 현장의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아서. 어, 조수석 타기인데요. 조수석에 그 디스플레이가 있어요. 근데 거기서 뭐 검색도 할 수 있고 뉴스도 볼 수 있고 그냥 그런 편의 기능이 많아가지고. 호떡. 이거는 저는 Satin Urban Grey입니다. 제가 지금 그걸 타고 있는데 그랑콜레오스가 좀 큰데 좀 엄청 스포티해 보여가지고 그 색을 저는 추천드립니다. Satin Urban Grey. 다시 태어나면 다른 종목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뭔가 옛날 공놀이도 좋아했고 그리고 뭐 배드민턴도 좋아하고 좋아하는 종목이 많아가지고 한다면 축구? 전 뜨거운 아메리카노. 음, 저는 후방 카메라 없이 주차하기인데요. 이 차에 일단 오토 파킹 기능이 있는데 옛날에 그 기능이 없던 시절로 돌아가면 좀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. 탕수육이면 전 부먹이에요. 찍먹은 저는 좀 다른 음식이라고 생각해요. 지금까지 르노코리아 브랜드 앰버서더 오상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